네, 지금처럼 이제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요, 많은 분들이 장갑을 이제 사용하시기 시작할 겁니다. 아마 대부분 지금 달리기 하신 분들 중에서 장갑을 이제 끼고 달리시거나 뭐 중간에 벗는다고 하시더라도 나갈 땐 장갑을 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장갑 사용에 있어 가지고 한 가지 조금 고민되는 부분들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요, 장갑을 끼기는 꼈는데 그래도 계속해서 손이 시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재밌게도 아, 좀 손이 시리네 이래가지고 약간 조금 두꺼운 장갑을 사서 달렸는데 여전히 손이 조금 춥다 이런 걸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달리기를 하면 저희들 몸에서 열이 나는 것이 일반적이죠. 하지만 손에 이런 열이 잘 나지 않으시거나 아니면 손으로 열이 잘 전달되지 않은 그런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라면 겨울에 이렇게 달리기 할 때 장갑을 껴도 여전히 손이 좀 시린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시게 될 거고요. 이런 것들은 저희가 살펴보면 평소에 이제 손발이 조금 차가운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런 증상을 경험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조금 궁금해지죠. 아니, 왜 달리기를 하면은 운동을 하는 거고 몸에서 열이 분명히 나고 그리고 땀도 나고 막 그런데 왜 손은 이렇게 열이 나지 않거나 손은 왜 이렇게 손이 시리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실 겁니다. 자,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기는 합니다만 제가 오늘 좀 얘기 드리고 싶은 부분은 혈관과 관련된 부분이에요. 자, 여러분들 혈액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많이 있죠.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혈액의 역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영양소를 운반한다든지 산소를 운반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근데 거기에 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체열을 전달하는 기능을 혈액이 하게 됩니다. 혈액은 굉장히 이제 수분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잖아요. 거의 절반 이상이 수분인데요. 이 수분이 우리 몸의 어떤 중요한 장기나 근육에서 만들어진 열을 나머지 다른 부분으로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추운 데 있을 때 몸을 계속해서 움직여라고 하는 이유도 뭐냐면은 움직임을 통해서 근육에서 열이 나는 것도 있지만 그렇게 난 열이 혈액순환을 통해서 온몸으로 전해지게 되거든요. 또 여러분들이 반신욕 같은 걸 하시거나 혹은 족욕 같은 걸 하실 때 뜨거운 물에다가 발만 담그고 있어도 금방 몸이 막 더워지는 느낌을 받으시죠. 그것도 왜 그러냐면 그때 발을 통해서 혈액들이 데워지게 되고 그것이 온몸을 통해서 이렇게 전달이 되면서 몸 전체적으로 따뜻해지는 겁니다. 반신욕도 마찬가지죠. 몸을 절반만 담그는데 이마에서 땀이 막 송글송글 맺히거든요. 그런 것들도 바로 혈액이 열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혈액이 열을 전달하긴 하지만 그 혈액이 지나가는 곳이 혈관이잖아요. 자, 혈관이 많고 그리고 혈관이 건강하다면 열을 좀 더 제대로 전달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뭐 손이나 발의 경우에도 큰 혈관이 지나가니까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그런 뭐 역할을 그런 따뜻한 데 있으면은 뭐 따뜻해지고 그런 것도 있겠지만 손가락 끝이라든지 발가락 끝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작은 혈관, 저희들이 모세혈관이라고 부르죠. 이런 혈관들이 혈액을 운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신체 말단 부위가 조금 이제 시리고 손끝이 차갑고 하신 분들의 경우에는요, 이 모세혈관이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모세혈관이 적다면은 혈액을 우리의 몸 구석구석까지 전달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손에서도 열이 나지 않는 거죠. 자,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모세혈관이 늘어나고 혈액순환이 잘 되고 그런다면 손이 좀 더 따뜻해질 수 있겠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거죠. 보통 여러분들이 혈관의 이 개수라고 해야 될까요? 개수는 좀 웃긴데 혈관의 어떤 양이 원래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제 뭐 굉장히 굵은 동맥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동맥이 추가로 한 개 더 생긴다거나 그런 케이스는 없죠. 거의 없죠. 그런데 모세혈관의 경우에는 저희들의 어떤 노력을 통해서 아니면 후천적 환경의 어떤 요인으로 인해서 모세혈관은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모세혈관의 개수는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저희들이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후천적인 어떤 노력을 통해서 이런 모세혈관은 늘릴 수가 있고요. 모세혈관이 늘어나게 되면 방금 얘기 드린 것처럼 혈액이 우리 몸 구석구석까지 가게 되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열을 전달하고, 또 이걸 뒤집어서 저희가 생각해 본다면 여름에는요, 체온을 낮춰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도 혈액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열을 전체적으로 분산시키면서 너무 뜨거운 곳은 열을 식혀주고요. 그리고 혈액은 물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구석구석까지 이런 것들이 혈액이 가게 되면은 땀을 많이 내게 됩니다. 피부 근처에도 굉장히 많은 모세혈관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혈관들이 늘어나게 되면은 좀 더 땀을 많이 낼 수 있게 됨으로 통해서 그 따뜻해진 그 수분이 나가면서 열이 식혀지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증발되면서 또 한번 열이 2차적으로 이제 내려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온도 조절에 굉장히 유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처럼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온도 조절뿐만이 아니라 근육 구석구석이다가 뭔가 에너지와 그리고 산소를 공급하는 데 있어서도 모세혈관이 많다면 좀 더 제대로 전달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것이고, 또 그만큼 반대로 우리 신체에서 발생된 노폐물들이라든지 피로물질 이런 것들을 빨리 회수를 해서 그런 것들도 근육의 피로도도 좀 더 떨어뜨릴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으니까 모세혈관은 많으면 좋겠죠. 자, 그런데 이제 모세혈관을 그러면 늘리는 방법은 도대체 무엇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보시면, 검색해 보시면 아주 반가운 단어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요, 모세혈관을 늘리는 방법으로 가장 많이 추천하는 것이 바로 유산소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의사들이 가장 많이 추천하는 게 걷기나 달리기 같은 그런 유산소 운동을 가장 많이 추천합니다. 이런 것들을 하면은 모세혈관이 많이 늘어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추가로 근력 운동까지 함께 하신다면 좀 더 빨리 이런 모세혈관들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저희처럼 달리기 좋아하시는 분들 틈틈이 저희들 쉬는 날이나 아니면 이제 시간이 여유가 생겼을 때는 가벼운 근력 운동이라도, 맨몸 근력 운동도 괜찮아요. 여러분, 근력 운동이라고 해가지고 꼭 뭔가 짐 같은 데 가셔가지고 기구를 사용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셔야 된다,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집에서, 회사에서, 학교에서 시간이 날 때마다 스쿼트라든지 아니면 벽이라든지 책상을 짚고 하는 푸시업 같은 거라든지 어떤 것도 좋으니까 틈틈이 이렇게 맨손 운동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근력 운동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운동을 하시면은 이런 모세혈관이 많이 늘어나요. 자, 그런데 <laughs> 이게 생각하면은 갑자기 조금 웃깁니다. 왜냐면 내가 지금 이렇게 추운 날 달리기를 할 때 장갑을 껴도 막 손이 시려가지고 고생이어가지고 지금 이제 고민인데, 결국 이걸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손이 시리지 않으려면 달리기를 하라는 얘기거든요. 아, 나는 지금 달리기를 할 때 손이 시린데, 그러려면 모세혈관이 늘어나야 되고, 모세혈관이 늘어나려면 달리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 얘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당장 해결되는 얘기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말을 조금 저희들이 다르게 해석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이게 그렇게 받아들이시기보다는요, 겨울이 오기 전에 저희들이 꾸준히 달리기를 해 두셔야 모세혈관이 미리 늘어나게 되고, 겨울이 되어서는 그 덕을 조금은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겨울 들어서서 갑자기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한다고 해서 이런 모세혈관이 하루아침에 갑자기 쑥 늘어나느냐, 그런 거는 아니에요. 미리미리 운동해 두셔야 되고요. 여름에 운동 달리기 안 하시고 이제 가을 돼서 달리기를 하시고 겨울에 또 뭐 이렇게 하신 분들 계시죠. 그 계절을 건너뛰게 되면 모세혈관 늘어나는 것들도 좀 줄어들거나 늘어나지 않거나 혹은 반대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절을 많이 타셔가지고 여름에 달리기 하지 않으신 분들이 가을 달리기 시작하면은 그래도 그나마 할만해요. 날씨도 좀 시원해지고 뭐 날씨 좋고 그러니까 뛸만한데, 여름 달리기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 해에 겨울 달리기를 갖다가 이렇게 들어가셨을 때 굉장히 힘들어하십니다.
그리고 겨울 달리기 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 다음에 여름 달리기 하실 때 조금 힘들어요. 그리고 이게 몇 번만 반복되면 계속해서 이제 여름하고 겨울은 아예 달리기를 하지 않는 그런 시기로 해서 봄하고 가을만 달리기를 하는 걸로 사이클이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달리기를 하지 않으시는 것보다는 당연히 뭐 그거라도 하시는 게 몸의 건강에는 훨씬 좋겠지만, 그래도 여름과 겨울을 부지런하게 달리기를 하신 분들과 비교해 봤을 때 상대적으로 이런 건강의 지표들은 뭐 그렇게 상대적으로는 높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름이나 겨울에 뭐 봄, 가을처럼 그렇게 막 엄청 열심히 달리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강도를 높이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달리기를 끊지 마시고 꾸준하게 해주시고, 꾸준하게 한다고 해서 매일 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정기적으로 하시면 돼요. 뭐 이틀에 한번 하셔도 되고 3일에 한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이거를 꾸준하게 정기적으로만 해주시기만 해도 정말 큰 도움이 되니까요. 이런 계절 달리기 같은 것들도 조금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나는 지금 달리기를 몇 년간 정말 꾸준하게 해봤는데 모세혈관 같은 거 별로 안 늘어난 것 같은데요. 여전히 예전처럼 손이 시린데요. 이렇게 반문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거는 맞습니다. 안타깝지만요. 저희가 유산소 운동을 하면은 모세혈관이 늘어난다고 하지만 이 모세혈관이 늘어나는 정도의 차이가 사람마다 굉장하게 좀 차이가 좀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그다지 모세혈관이 많이 늘어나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은 건 아니죠. 자, 이런 것들은 신체적인 차이, 뭐 유전자의 차이, 그 이외에도 다양한 원인들로 인해서 발생을 해요. 혹은 유산소 운동을 하긴 했지만 적정한 강도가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여전히 이건 다르니까. 자, 그러니까 일부의 분들은, 러너분들은요, 여전히 유산소 운동을 내가 꾸준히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손발이 차가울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들은 이제 그냥 포기를 하고 겨울 달리기는 포기를 해야 되는 걸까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계절 달리기 꾸준하게 연결하는 게 좋고요. 저희들은 다른 방법들을 좀 찾아봐야 되겠죠. 자, 첫 번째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요즘은 이제 뭐 손모아 장갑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벙어리 장갑이죠. 이런 장갑을 사용하는 겁니다. 제가 최근에 소개했던 손가락 장갑인데 거기 위에 이렇게 덮어 쓸 수 있는 게 손목 쪽에 달려 있고, 경우에 따라서 이걸 풀어가지고 그 벙어리 장갑처럼 변신하는 그런 장갑이 있는데요. 제가 얘기 드리는 건 이게 아닙니다. 요걸 말하는 게 아니고요. 아예 그냥 벙어리 장갑 있죠. 그런 것들을 쓰시는 거예요. 그런 것들 쓰시고, 그리고 그 안에다가 붙이는 방식의 핫팩을 팔아요. 굉장히 작은 사이즈의 그런 것들을 한 개씩 양쪽에다가 딱 넣어서 달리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십중팔구 나중에는 손이 더워지실 거예요. 굉장히. 물론 이제 매번 달리기를 할 때마다 이렇게 핫팩을 조그만 거긴 하지만 한 개씩 써야 된다라는 게 좀 비용적으로 부담이 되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 추운 날 달리기를 하실 때는 이렇게라도 하시면 빨리 손이 좀 따뜻해지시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일반적인 장갑을 쓴다고 하더라도요, 그 안에다가 비닐 장갑을 하나 끼고 그 위에다가 장갑을 쓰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라텍스 장갑이라고 저희들이 뭐 수술용 장갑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아니면 요리할 때도 그런 것도 많이 쓰죠. 그런 라텍스 장갑을 끼고 그 위에다가 일반적인 장갑을 끼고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떤 이제 장점이 있냐면요. 저희들이 아무리 뭐 장갑을 낀다고 해도 장갑 사이를 통해서 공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차가운 공기가 왔다 갔다 하면서 피부에 있는 수분이 증발되고 그걸로 인해서 체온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비닐 장갑을 끼게 되면은 이런 증발로 인한 열 손실 같은 것들 조금 막아줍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그 주방용 그 비닐 장갑 있잖아요. 그걸 끼고 장갑을 쓰기도 하는데 이것도 소소하게나마 효과가 조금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단점이라고 한다면 저처럼 땀이 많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그런 비닐 장갑을 끼게 되면 오히려 통기가 안 되니까 땀이 더 많이 이제 누적이 되게 되면서 그 안에 이제 막 습기가 차고 손이 이제 땀이 흥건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추위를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체질에 따라서 조금 선택해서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달리기를 하러 나가시기 전에 실내에서 충분하게 준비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몸에 열을 미리 내서 손까지 열이 체온이 전달되고 손이 좀 따뜻해지고 나면은 그때 이제 밖으로 나가서 달리기를 하시는 거죠. 밖으로 나가기 전에 체온을 미리 올려두시는 건데, 내가 이제 준비 운동을 해도 손에서 열이 나는 시간이 조금 늦어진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준비 운동을 일단은 하시고, 안 하시고 하면 안 돼요. 하시고 난 다음에 따뜻한 물이나 이런 곳에다가 손을 조금 녹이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장갑을 딱 끼시고 손을 막 이렇게 움직이고 몸을 움직이면서 밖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거를 손만 따뜻하게 하고 나가면은 별 도움이 안 되는 게 몸에서 열이 나고 있어야 돼요. 나고 있는데 손까지 전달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시는 분들이니까 준비 운동을 조금 열심히 하셔서 몸에 열이 좀 난다 싶을 때 손도 이렇게 따뜻한 물에 잠시 담궈 두셔가지고 손을 따뜻하게 하시고 잘 건조를 해서 닦으시고 그 다음에 장갑을 끼고 딱 나가시면은 몸에서 나는 열과 손에 이제 체온이 유지가 되면서 조금은 추위를 덜 느끼실 수 있고 달리기를 하시면 좀 나아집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경우에는요. 처음 달리기를 시작하실 때 대부분 아마 약간 빌드업 하시듯이 천천히 달리기 시작하셔가지고 점점점 여러분들 페이스에 맞춰서 가실 거예요. 자, 물론 이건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무리를 하지 않는 달리기니까요. 그런데 체온을 낸다는 입장에서 본다면은 조금 이제 떨어질 수 있어요. 날씨는 춥죠. 그런데 나는 페이스를 평소보다 좀 천천히 시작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열도 좀 덜 나게 되는데 추위까지 있으니까 열을 어떻게 보면은 몸에서 난 열들을 그냥 그만 눌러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실 때, 달리기 처음 시작하실 때 한 200m 혹은 뭐 300m 아니면 시간을 정하세요. 한 뭐 2분이라든지 1분 정도 시간을 굉장히 빠르게 한번 달려보시는 겁니다. 그런데 뭐 발목 다칠 정도의 전력 질주로 달리는 게 아니고요. 평소 달리는 페이스보다는 그래도 한 10에서 20% 정도의 속도를 높여가지고 가볍게 한번 빠르게 쭉 달리시는 거예요. 숨이 굉장히 차서 가쁠 정도로 쭉 달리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순간적으로 열이 확 나거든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천천히 페이스를 낮추시면서 기존에 달리기 시작하시던 페이스로 싹 맞춰가지고 달리기를 하시면 조금 더 이제 열을 갖다 빨리 내실 수 있으니까 손 같은 데 나오는 열 같은 추운 거 이런 것들도 조금 덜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건 평소에 근력 운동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소린가 하시겠지만 근육이 저희가 몸에 많으면요, 열이 좀 더 빨리 납니다. 근육이 많으신 분들은 칼로리 소모량도 훨씬 더 크거든요. 왜냐하면 그 많은 근육들을 움직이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니까 근력을 좀 많이 평소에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하셔서 몸 구석구석에 그런 근력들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열이 좀 더 빨리 나게 되고요. 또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근력 운동 하시면은 똑같이 모세혈관도 좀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열이 좀 더 구석구석까지 전달이 잘 되게 될 겁니다. 이제 뭐 제가 이런 얘기 드렸지만 그래도 여전히 겨울 달리기를 하실 때 뭐 손, 발, 머리, 뭐 나중에는 코끝도 코앞도 굉장히 시릴 거고요. 귀도 막 이제 차갑고 난리가 날 겁니다. 다 추운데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들 몸의 특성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해결해 나갈까를 고민하고 찾아보고 하는 과정들도 굉장히 즐거운 과정이니까요. 이런 것들이 힘들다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좀 즐긴다, 내 몸을 내가 하나하나 알아나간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